어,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제 시작할 때 삼십오 절을 보면은 날이 저물 때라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마가는 당시 사건을 기록하면서 이제 날이 저물 때라고 정확히 그 시간대를 유추할 수 있도록 그것을 밝히는데요. 어, 날이 저물다 이런 표현은 어, 우리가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점, 이제 자연스럽게 휴식을 취할 때를 앞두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만듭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쉼, 안식에 들어갈 때 지금 주님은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저편으로 건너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건너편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건너가자라는 이 표현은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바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물을 건너야 되는 그 길입니다. 뱃길, 물을 건너가는 이 뱃길 넘어 그곳에 무엇이 있었을까요? 그곳에서는 한평생 귀신에 묶인 거라사 광인, 잘 아시죠? 거라사 광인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주님은 주님이 필요한 자, 복음이 필요한 영혼, 그 한 영혼을 위해서 지금 이 시점에서 또 무리들을 재촉하시사 물을 건너 그곳으로 가고자 하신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영혼 구원 사역에서는 시와 때가 없고 낮과 밤이 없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영혼 구원 사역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셨는지 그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제 살펴본다면은 삼십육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과 함께 바다를 건너서 이제 배를 타고 건너가시는 그런 장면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육 절을 보면은 다른 배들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무리를 떠나, 그리고 뒤에 부분, 뒤에 부분을 보면은 다른 배들도 함께 가더니, 이런 표현. 지금 예수님은 아마도 열두 제자와 함께 같은 배를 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배들도 함께 했다, 이런 표현을 통해서 그 당시 예수님을 따랐던 자들은 열두 제자뿐만 아니라 또 다른 제자의 그룹, 성경은 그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누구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열두 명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제자들 외에도 예수님을 따랐던 그런 제자의 그룹에 있었다라는 그런 힌트를 우리에게 주고 있고, 또, 어, 이들은 훗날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함께, 어, 초대교회의 핵심 인물로서 자리하게 되는 것을 이제 역사적인 그런 자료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열두 제자와 또 예수님을 따르는 그 제자들, 그 그룹들, 그들과 함께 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는 그 장면을 우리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말하는 갈릴리 바다, 이 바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잠시 또 살펴본다면은, 어, 본문에서는 갈릴리 바다, 우리에게 친숙하죠? 그런데 그곳은 엄밀히 말하면은 바다가 아닙니다. 이것은, 어, 그곳은 호수라고 또 볼 수 있죠. 성경에서 종종 등장하는 긴네렛 호수, 그리고, 어, 게네사렛 호수, 갈릴리 바다, 어, 모두 같은 곳을, 어, 말하는 것입니다. 바다보다는 또 호수라고 말할 수 있는데, 또 호수라고 말하기에는, 어, 이 호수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도시 몇 개를 붙여놓은 것만큼 아주 큰 호수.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사람들은 바다라고도 이렇게 표현하게 됐는데, 그곳의 평균 수심은, 깊이는 한 이십육 미터 정도, 또 가장 깊은 곳은 사십삼 미터 정도, 사십삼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이것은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로는 아파트 한 십 층에서 십칠 층 정도, 어, 그런 높이, 그런 깊이, 아주 깊은 수심을 갖고 있는 그런 어마어마하게 큰 호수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형적으로 살펴보면은, 어, 이곳은 지형 특성상 갑작스럽게, 어, 큰 돌풍이 발생하는 장소였는데, 어, 그 이유는 이 호수는 사방으로 산이 둘러싸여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큰 광풍, 돌풍 종종 불어닥치는 그런 곳이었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오늘 본문에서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이 배들이 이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의 그 표현을 보면은 이 광풍으로 인해서 배에 물이 가득 찬 그런 상황, 곧 배가 가라앉든지 또 뒤집히를, 뒤집히든지 아주 위급한 상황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또 이 표현을 좀 더 우리가 또 쉽게 이해를 하자면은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그 요나서 있지 않습니까? 요나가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반대편으로 가는 그 배를 탔을 때 그 배가 바다 한가운데서 큰 폭풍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폭풍으로 인해서 배가 거의, 거의 깨지게 된 상황이다. 요나서에서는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표현과 또 요나서에서 말하고 있는 그 표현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자들이 만난 이 폭풍이, 이 광풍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것이었는지 우리가 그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폭풍으로 인해서 그 당시 그 배에 있던 사람들, 제자들, 우리가 잘 알듯이 열두 명의 제자에서 제자 중에서도 많은 수가 어부 출신입니다. 어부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제 더 이상 어떻게 손쓸 수 있는 방도가 없다. 죽음의 위협과 공포를 느낄 정도로 지금 상황은 아주 심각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죠? 사십팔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예수님은 지금 이 심각한 상황에서 주무시고 계셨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주님을 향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면서 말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글로서는 그 사람의 감정을 뭐 백 퍼센트 담을 수 없죠. 그런데 이 글에서 묻어나오는 그 감정도 결코 곱지만은 않다라는 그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표현은 부드럽지만 거의 죽게 된 상황에서, 이 급박한 상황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 제자들이 가서 예수님을 깨웠지만 그 중에 한 사람은 아마 예수님의 그 옷깃을 잡아 흔들면서 예수님을 깨우지 않았을까, 그런 모습이 연상이 됩니다. 지금 예수님을 깨우는 이 제자들의 그 마음은 결코 좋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앞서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힘든 하루의 일정을 마무리하는 그 시점이었습니다. 이제 고된 육신을 위해서 휴식을 취해야 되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있어요. 그런데 굳이 주님께서는 건너편으로 가셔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모두가 순종함으로 이 뱃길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런 광풍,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이 뱃길에 올랐던 사람들은 지금 다 죽게 되었습니다. 죽게 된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원망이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겠습니까? 지금 이 상황이라면은 제자들이 생각했을 때 상식선에서는 최소한 이런 모습은 보여야 될 것입니다. 어거지로 가자고 해서 갔는데 가다가 큰 폭풍을 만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럼 최소한 이 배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도 옆에서 무언가 하는 시늉을 하든지, 어떡하냐, 나 때문에 지금 이런 위기에 빠졌는데 미안하다, 이런 최소한 이런 표현, 그것을 했으면은 아마 제자들의 마음도 어떤 그럴 수도 있지, 이런 마음으로 좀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원흉 예수님은 어떤 모습입니까? 속 편하게 주무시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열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열 받겠죠. 그런 상황에서 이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우는데 부드럽게 깨울 수 있겠습니까? 아마 온 힘을 다해서 어부 출신 얼마나 손아귀 힘이 세겠습니까? 이럴 때 예수님의 옷깃을 잡고 아마 뒤흔들다시피 예수님을 깨우지 않았을까? 그런 장면이 좀 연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철저히 제자들의 입장이고요. 다시 이 본문을 보면은 지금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죠? 어디서 주무시고 계셨죠? 삼십팔 절을 보면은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예수님이 왜 주무셨을까요? 많이 피곤해, 피곤하셔서 나도 모르게 잠드신 것일까요? 삼십팔 절의 이 단어를 통해서, 한 단어를 통해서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계신 곳이 어디죠? 고물. 그런데 이 고물이 어디입니까? 배에서 고물이 어디입니까? 고물은 배의 끝자락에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입니다. 삼십육 절을 보면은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이 모시고 가매라는 이 표현, 이것도 참 부드럽고 좋은 표현이에요. 그렇지만 원문으로 이 표현을 또 다시 보면은 데리고 다녔다라는 표현이에요. 쉽게 말해서 지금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나룻배로 눈에 보이는 건너편은 그런 수준이 아닌 거예요. 게네사렛 호수 어마어마합니다. 배도 상당히 어느 정도 크기가 있을 것이에요. 그렇다면은 이 배를 타고 가는데, 이 길을 건너가는데 여기에 대해서 누가 가장 전문가입니까? 누가 가장 익숙하고 실력 있고 잘하겠습니까? 어부 출신 제자들이겠죠. 제자들은 어떻게 보면은 항상 예수님을 뒤따르다가 비로소 이제 예수님께 내가 뭔가 보여줄 수 있는 일, 내가 자신 있는 일, 이 분야에서는 내가 전문가, 그런 기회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쩔 수 없이 조금씩 조금씩 밀려나고 결국은 어디까지요? 마지막 고물까지 밀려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데리고 다녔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배가 나아갈 수 있도록 조종하는 그 키가 뱃머리 앞에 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계셔야 될 곳이 어딥니까? 뱃머리겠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뱃머리가 아니라 제자들에 의해서 점점 점점 밀려나 가장 마지막 자리에까지 밀려나게 되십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제자들은 그로 인해서 무엇을 만납니까? 풍랑, 풍랑이라는 환난을 만나게 됩니다. 제자들은 온갖 수단과 방법 다 동원하지만 결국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결국 한계를 느끼고 모두가 이제 자포자기합니다. 그제서야 이들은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었고 또 예수님을 깨우면서 주님께 간청합니다. 그리고 이때서야 비로소 주님은 일어나시고 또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삼십구 절을 보면은 먼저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하신 일이 뭡니까? 풍랑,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람을 잠잠하라, 고요하라 명령하십니다. 그에 따라서 그토록 사납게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그 대자연이 예수님의 꾸짖으심과 또 예수님의 명령에 의해 단번에 아주 고요하게 변화되는 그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그 뒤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책망을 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사십 절을 보면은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책망을 하시죠. 그런데 이 본문을 보면은 예수님이 지금 책망받은, 제자들이 책망받은 이 내용이 무엇입니까? 풍랑 앞에서 두려워 떨었던 믿음 없음 모습. 그렇지만 이 사건 전체를 놓고 보면은 지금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다고 책망하시는 것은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내가 할 수 있다 과신한 것. 두 번째가 내가 할 수 없다라고 두려워한 것. 지금 예수님께 책망받은 그 꺼리는 이 두 가지입니다. 제자들은 처음 시작부터 잘못됐습니다. 이 배가 나아갈 때 그 배가 움직이는 곳 어디입니까? 뱃머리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있으셔야 될 자리가 바로 뱃머리예요. 그렇지만 제자들은 그렇게 느꼈죠. 서로 어부 출신들, 내가 더 잘 알아. 예수님은 아무것도 모르셔. 점점 점점 어, 자신이 할 수 있는 자신의 전문가, 이 분야에서는 내가 잘 알아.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다. 이건 무엇입니까? 믿음이 없음입니다. 두 번째로 풍랑을 만났을 때 제자들은 지금 누구와 있는지 그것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방식대로 온갖 모든 것을 다 동원했지만 결국 끝에서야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모든 수단 방법 다 동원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자포자기합니다. 그때 제자들의 마음, 두려워 떠는 제자들의 마음 무엇입니까? 나는 할 수 없다. 이것도 예수님은 뭐라고 평가합니까? 믿음이 없다. 내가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없다. 이 두 가지에 무엇이 빠져 있습니까? 주님이 빠져 있어요. 주님이. 주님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 두 개 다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렇습니다. 어느 분야에서는 내가 오랫동안 누구보다 잘하는 그런 전문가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는 우리가 고민하지 않고 뜻을 구하지 않아요. 내가 아는 잘 아는 방식대로 습관적으로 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그게 항상 계획대로 내 기대대로 평안하기만 하던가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먼저 주님을 앞세우십시오. 내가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없다. 둘 다 틀렸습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주 안에서 할 수 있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무엇이 됐든 주님이 없으면 믿음이 없는 것이고, 무엇이 됐든 주님을 앞세운다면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연구하면서 제 마음속에서도 참 깊은 찔림과 또 괴로움, 또 한편으로는 안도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제자들의 모습에 대해서 책망을 하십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의 하셨던 모습만 보십시오. 무엇입니까? 두려워 떠는 제자들, 예수님은 일어나자마자 먼저 하신 게 무엇이죠? 예수님이 하신 일은 그것입니다. 제자들이 두려워 떠는 이 모습들, 제자들의 안정을 위해서 재빨리 풍랑을 꾸짖으시고 풍랑을 잠잠케 하십니다. 그 뒤에서야 제자를 책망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저는 이 본문도 그렇고요, 또 성경 곳곳을 보면은 참 예수님은 츤데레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수님은 그래요. 말씀은 참 이렇게 혼내고 과격하게 하시지만 얼마나 우리 성도를 사랑하는지 몰라요. 얼마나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오늘 제자들도 그랬죠. 크게 책망받을 그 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그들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풍랑 먼저 꾸짖으시고 잔잔하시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그 뒤에서야 믿음에 대해서 요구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들. 그런데 잠잠히 보니까 이 제자들의 이 모습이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더라고요. 저의 모습이더라고요. 어느 부분에서는 마치 제가 잘 아는 것처럼 그냥 당연히 제가 결정하고 제가 생각하고 내 방식대로 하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가 갑자기 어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닥친다면은 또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나의 모습들, 쉽게 불안해하는 연약한 나의 모습, 가장 마지막에서야 결국 예수님 찾고 주님께 부르짖는 저의 모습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부끄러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언제나 응답하시는 주님의 모습, 제 인생에 그 주님을 다시 한번 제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이 제자들처럼 우매하고 또 죄인된 모습, 연약한 모습으로 주님의 기대를 계속해서 벗어나는데도 불구하고 그 주님은 한결같이 변함없으신 모습으로 내 옆에서 나를 붙드시고 내가 간구하는 것을 기다렸다는 듯이 일어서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제 안에, 제 인생 가운데 가득했던지, 오늘 본문의 그 모습을 보고 제가 츤데레라고 예수님을 말씀 이렇게 표현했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제 안에, 제 인생 가운데 가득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는 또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제가 한 가지 또 이야기를 하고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고 싶은데요. 얼마 전 아내의 이야기가 상당히 제 귀와 마음에 또 남았었는데, 얼마 전에 아내가 이제 퇴근하고 집에 갔는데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제 아내가 제 이제 장인어른이죠. 아버지, 아버지와 딸 부녀 간에 있었던 일을 저에게 이제 얘기를 해줬는데, 저희 장인어른은 되게 완벽주의 성향을 가지고 계십니다. 제 개인적으로 되게 사랑하고 또 되게 존경하는 분인데, 저희 장인어른은 되게 강하셔요. 그리고 되게 섬세하셔요. 그리고 저희 장인어른은 좀 완벽주의적인 그런 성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근데 그런 성향들을 그 딸이 물려받았어요. 그 딸이 물려받아서 어, 둘이 뭔가 소통이 잘 되지만 또 때로는 부딪히는 그런 포인트들이 꽤 있습니다. 어, 장인어른이 딸을 인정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고민거리나 어떤 문제가 있다면은 종종 딸에게 전화를 해요. 그래서 상담도 받고 또 조언도 구하고 또 딸이 말하는 그 이야기를 참 잘 귀 기울여 듣습니다. 어느 날 장인어른이 한 문제를 가지고 그 딸하고 또 오랫동안 그 분야에 대해서, 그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오랜 시간 그 문제를 갖고 씨름하다가 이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장인어른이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그것을 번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딸이 빡이 쳤습니다. 그래서 대화를 하는 그 순간 가운데 약간의 그 감정이 묻어 나왔어요. 곱지 않은, 편치 않은 그 딸의 마음도 편치 않죠. 이해는 됩니다. 곱지 않은 그런 어조로 살짝 묻어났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장인어른은 아주 섬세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딸아이의 그 불편함을 캐치하신 것이죠. 느끼신 것이죠. 그 뒤로 지금까지 서로 전화통화는 없었습니다. 이런 단절의 상태. 그래서 이제 제 아내가 그 뒤에서야 저한테 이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런 일이 있었다. 아, 내가 잘못한 것이냐. 아, 그런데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않느냐. 아, 저한테 좀 위로를 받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그런 이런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어, 내가 이렇게 했다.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제가 아내한테 그랬습니다. 참으려면 끝까지 참으십시오. 끝까지 참으라고. 어, 제가 말해놓고 순간 제가 조금 두려움에 휩싸였는데 다행히 아내가 어, 그걸 또 아, 그렇지 하고 잘 받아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넘어갔는데 어, 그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어, 믿으려면 끝까지 믿으십시오. 오늘 본문에 사 장 삼십오 절을 보면은 처음 제시한 이가 누구십니까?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처음 제시한 이가 누구십니까? 우리 주님이시죠. 그리스도십니다. 그렇다면은 그 과정과 또 마무리까지 무엇이 맞는 것입니까? 이끄시는 주님께 순종하며 뒤따라가는 것이 맞는 것이죠. 백길의 여정도 그렇고 그 너머도 그렇고 주님이 가자고 하셨으니, 주님이 재촉하셨으니 순종으로 따랐다면은, 순종으로 나섰다면은 계속해서 주님 뒤따르며 순종으로 뒤따르는 것이 맞는 것이죠. 그 중간에 이건 내가 잘한다고 튀어나오고 이것은 주님을 신뢰하지 못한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왜 없냐 책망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끝까지 잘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한다면은 끝까지 순종하십시오. 중간에 이탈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는 풍랑을 다스리시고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 환난 가운데 피할 길을 내시는 우리 그리스도, 그 주님만 끝까지 신뢰하며 뒤따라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